네? 할까요? 음. 안녕하세요. 음. 여러분, 안녕. 아이고, 일 년 만에. 작년에도 제 생일 때 이제 딱 했었는데 여기서 또 다시 왔네요, 제가. 음, 감사해요. Happy birthday to you, to me. Happy birthday to me. 아니, 작년에 이어서 또 저희 이수만 선생님께서 이렇게 생일 축하 케이크를, 어? 네, 생일 케이크, 축-, 축하 케이크를 또 해주시고, 또 작년에 이어서 또 와인도 이렇게, 네, 주셔서 정말 감사히 먹겠습니다. 선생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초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초가 여기 있지. 여러분 추석 잘 보내셨어요? 딱 추석이 끝나고 이제 제 생일이라 추석 때 이제, 이제 할머니 댁 가서 친척분들도 뵙고, 어, 저희 가족들과 시간도 보냈는데 <clears throat> 그때 이제 딱 생일이 약간 겹쳐 있어가지고 생일 축하도 받고, 네, 가족들도 뵈서 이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자, 케이크. <clears throat> 자, 그럼 제가 소원을 빌게요. <laughs> 여러분이 노래 불러주셨죠? 음, 이거 케이크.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음. <clears throat> 또 이제 생일이라고, 아니, 아, 딱 그 제가 기다렸단 말이에요. 딱 열두 시가 되기 전에 과연 <clears throat> 누가 이번 생일에는 이제 첫 번째로 축하를 해줄까? 그 <clears throat> 어사즈인가? 아무튼 어, 어디서 쿤 형이 저를 저한테 이제 생일 축하 첫 번째로 해주겠다라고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저희 엄마가 해서 저희 엄마가 아니 쿤 형이 첫 번째로 약간 그렇게 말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래가지고 에이 설마 쿤 형이 그걸 기억해서 이렇게 첫 번째로 진짜 보내겠어? 라고 했어, 생각했었는데 진짜 딱 기다렸는데 열두 시 딱 되자마자 쿤 형한테 바로 카톡이, 아니, 아니, 카톡이 온 거예요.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었어요. 약간 어, 쿤 형 진짜 sweet guy구나. <laughs> 그래서 네. 그리고 또 다른 형들도 많이 축하한다고 해주시고 또 네. 이번에 레이든 형이랑 같이 에스엠 콘서트도 무대 했었잖아요. 레이든 형도 이번에 연락처 교환하고 축하한다고 와주시고 또 쇼타로 형은 <laughs> 같이 살잖아요. 근데 이제 저한테 제 방에 이렇게 갑자기 와가지고 이렇게 선물 주고 신발 스니커즈 제가 그 all white 약간 신발이 없었거든요. 근데 딱 약간 사고 싶어 했었는데 그 all white 제가 약간 좋아하는 그런 느낌의 신발을 딱 선물해 주시고 오늘 네. 또 도영이 형, <laughs> 도영이 형은 오늘 여기 회사에서 잠깐 봤었는데 축하한다고 해주시고 해찬이 형 뭐 가지고 싶은 거 없냐고 <laughs> 이럴 때 말하라고 <laughs> 해서 진짜 말할까? <laughs> 말할까? 네, 또 형들도 많이 축하해줬어요. 뭐 태일 형도 그렇고 마크 형도 그렇고 진짜 형들 바쁜데도 이제 활동하시잖아요. 이제 일이칠 형들 이제 투 베리스 앞으로 활동할 텐데 이거 준비하느라 되게 바쁘실 텐데 막 이렇게 챙겨주시는 게 진짜 형들 진짜 따뜻한 사람들이구나라고 음, 생각했어요.
또 저희, 어, 구월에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구월에 진짜 일단 수원에서 콘서트도 하고 일본에서도 네, 진짜 너무 아직까지도 약간 실감 안 나는데 도쿄돔에 서서 이제 많은 선배님들이랑 같이 이렇게 무대에 서, 섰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도 약간 꿈만 같아요. 음. 그리고 사실 오늘 멤버들을 거의 다 만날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그럴 일이 있어가지고 좀 얼굴 볼 일이 있어가지고 네, 회사에서도 보고 여기저기서 네. 그래서 또 축하도 받고 할 것 같고 음. 저희 아육대 금메달 딴 거 봤어요? 아니 제가 그거를 추석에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봤는데 어, 정우 형이랑 쇼타로 형이랑 같이 했잖아요. 근데 정우 형도 십 점 쏘, 중요한 그 상황에 쏘고 쇼타로 형도 중요한 상황 때 십 점 쏘고 네, 그래서 어, 우리 뭔가 세 명 다 진짜 잘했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진짜 연습을 열심히 했었거든요. <laughs> 진짜 거의 양궁 선수만큼 거의 <laughs> 이제 양궁장에 진짜 프로 선수들도 이렇게 오셨었단 말이에요. 아니, 하-, 여기 연습하러 오시는데 그 진짜 뭐 지금 현역으로 활동하시는 선수분들이 옆에서 막 연습하시는데 막 말하는 게 저희보다 더 연습 많이 하는 것 같다고. <laughs> 그리고 막 처음에는 완전 그러니까 처음 쏠 때는 진짜 막 오 미터 거리에서도 막 삼, 사 점 쏘고 막 이렇게 진짜 못, 진짜 못 쐈었는데 이제 막 이 주 동안 계속 매일매일 거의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이제 선수분들이 막 가끔씩 저를, 저희를 본단 말이에요. 근데 이 주 뒤에 갑자기 막 이십 미터에서 막 십 점 계속 맞추고 하니까 아 진짜 막 칭찬해주시고 음. 또 코치님은 진짜 약간 동호회? 약간 조기 양궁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런 거 해볼 생각 없냐고. <laughs> 음. 근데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타로 형도 진짜 약간 재밌게 잘 한 것 같고, 또 아마 저희가 타로 형이랑 저랑 정우 형이랑 그 연습 비하인드로 컨텐츠를 저희끼리 그냥 이렇게 찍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케이크 조금 먹어볼까? 케이크를 음. 아, 여기 그냥 청포도를 먹어야겠다. 이게 샤인머스켓인가? <clears throat> 또 구월에 엔시티 안에서 또 생일인 사람이 있나? 누가 있지? 너무 맛있다 이거. 아니, 전, 점심을 아까 먹고 점심 냉면 먹었어요. 냉면 먹고 지금 살짝 배고파서. 음. 아, 핸들이 형이 구월이구나. 응? 핸들이 형? 그런가? 아, 맞아. 아, 맞아.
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어디 거지, 이거? 음, 그러니까 회사, 에스엠 회사 거구나. 음. 그러고 보니까 미역국을 아직 안 먹었네. 아, 어제 저희 엄마 아빠 만나서 외식했어요, 외식. 저녁에. 약간 텍사스 그 고기? 그런 거, 텍사스 음식 먹고. 근데 어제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약간, 약간 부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자, 그럼 캡처 타임. 네, 네컷, 인생 네컷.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 작년 라이브 때는 뭐였지? 아, 막 필터, 인스타 필터 막 쓰고 그랬었네. 음. 와, 벌써 이천이십이 년 구월이야? 제가 스물두 살이라니요. 말도 안 돼요, 이거는. 아, 진짜 시간 빠르네. 그죠?
아, 또 저번에 이제 추석 전에 딱 드림 콘서트 갔었잖아요. 가, 아, 보러 갔었단 말이에요. 드림 콘서트 <clears throat> 보러 갔었는데 저번에 일이칠 형들 콘서트도 가고 이번에 드림 콘서트도 가고 확실히 이 시즈니 분들, 시즈니 분들을 이렇게 옆에서라도 관중석에서라도 같이 이렇게 볼 수 있어서 그 녹색 물결 진짜 지-, 제가 더, 제가 다 벅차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또 에스엠 콘서트를 제가 이렇게 서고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또 콘서트를 느낀, 느끼다 보니까, 예, 저도 약간 그 형들이, 그 형들이 무대 그 섰을 때 약간 그런 게 어떤 부분들이 좀 공감이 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laughs> 지성이 온 게 진짜 귀여웠었는데. <laughs> 지성이. 근데 진짜 무대, 제가 진짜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제 플레이리스트에 엔시티 드림 곡이 진짜 많아요. 오르골도 자주 듣고 골, 고래, 뭐 비트박스 자주 듣고, 음, 요, 최근에 발매된 노래들 진짜 좋아요. 드리, 드리밍도 그때 버블, 버블에서 한번 얘기했었는데 드리밍도 좋아하고. 그래서 콘서트 진짜 버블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콘서트 보는데 이게 콘서트가 거의 세 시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거의 막 삼십 분처럼 막 훅 지나갔어요. 그냥. 그냥 어느새 즐기다 보니까 그냥 막 끝나 있어. 그래서 네. 진짜 약간 재밌었어요. 또 약간 뮤지컬처럼 뭔가 이렇게 연기도 약간 조, 조금? 조금 섞어서 약간 하니까 좀 더 몰입하기도 좋았고 그런 포인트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 콘서트 한번 이렇게 에스엠 콘서트에서 선배님들이랑 이렇게 빛의 마지막 엔딩으로 빛 무대 섰었잖아요. 어. 약간 그 후로 약간 진짜 에스엠 식구가 된 느낌이라 그 전까지 뭔가 선배님들을 이렇게 뵐 일도 잘 없고 뭔가 이렇게 다 같이 모일 일도 아예 없고 이렇게 대면할 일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뵈니까 어, 진짜 식구, 하나, 하나의 식구가 되는 것 같았어요. 음, 진짜 재밌었어요. 음. 그리고 진짜 웃긴 게 <laughs> 드림 콘서트가 그 마지막 콘서트 날 끝나고 막 끝난 당일은 아닌데 한 하루 뒤인가? 천러가, 천러가 같이 농구하자고. <laughs> 갑자기 농구하자고. 근데 제가 그때 그 할머니 집, 할머니 댁 내려가 있을 때라 못했는데 아마 천러 오늘도 농구 했을걸요? 마크 형이랑. 근데 저도 농구 천러랑 몇 번 했었거든요. 제가 원래 축구만 항상 이렇게 하다가 천러가 한번 이렇게 같이 하자고 한 후로 그 후로 약간 좀 농구의 재미를 알아가지고 예, 저도 약간 가끔씩 같이 하고 그래요. 네. 제가 또 이 신장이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그냥 골은 잘 못 넣어요. 제가 이 아직 감각은 없어서. 근데 수비 약간 위주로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농구에도 관심이 있어요. 네.
이제 가을이고 이제 겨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계절이 가을인데 약간 이제 여름에는 좀 아무래도 그냥 더우니까 반팔에 뭐 바지 이 정도만 입잖아요. 제가 근데 또 겨-, 가을에는 이것저것 옷을 입-, 입을 수도 있고 또 날씨도 딱 좋으니까. 오늘 좀 덥나? 오늘은 좀 덥구나. 오늘 비 살짝, 살짝 내리, 내린 것 같은데. 아, 맞다. 그리고 아까 이 회사 오면서 여기 그 서울숲역 이렇게 쭉 가는 길에 그 가로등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성찬아 이렇게 생일 축하해 이렇게 현수막이 쭉 있더라고요. 네. 그거 실제로 봐-, 보니까 약간 진짜 생일인 것 같고 약간 생일 조금 실감 나기도 하고, 네. 되게 신기했어요. 진짜 좋았어요. 약간 여, 여기 그러면 서울숲역에 쭉 있으면은 저희 회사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회사분들도 다 지나가면서 볼 거예요. 아니, 저 일본어 선생님이 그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막 성찬 생일 축하한다고 이거. 근데 이걸 보셨더라고요. 그 트레이닝팀 누나랑 그걸 찍어서 보내주셔가지고. 근데 오늘 실제로는 처음 봤어요. 음. 음. <clears throat> 오늘 저녁 뭐 먹을까? 음. 하, 뭐 먹지? 저녁 뭐 먹지? 미역국 먹어야 되는데, 생일이니까 미역국 먹어야 되는데. 약간 한식 먹고 싶어요. 미역국에 뭐, 뭐 제육볶음? 아니요. 뭐가 있지? 불고기? 닭 쌀밥에 이렇게 김치랑.
일본 갔을 때 진짜 역시 초밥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진짜 한 가지 아쉬운 게 그 일본 라멘을 못 간 게 조금, 아니, 라멘을 못 먹어본 게 한이에요. 약간, 예. 이치란 라멘이나 뭐 일본 그 라멘 있잖아요. 특유의 돈코츠 라멘. 근데 그 라멘집을 이번에 갔을 때 못 갔어서, 예. 근데 또 일본에 가면은 자주 갈 테니까 뭐 일본 라멘도 먹으러 가고. 네. 이치란 진짜 근데 이치란을 사람들이 이치란 라멘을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근데 아직 한 번도 못 먹어봐서. 네, 편의점은 자주 갔어요. 편의점만 갔어요. 계속 <laughs> 편의점. 근데 딱 그 패밀리마트가 원래 옛날에 저 초등학생, 초등학생 때 있었는데 일본에는 있더라고요. 근데 일본은 확실히 이렇게 그 미트로프라 해야 되나? 그 식품 같은 게 이렇게 바로 데워서 먹을 수 있는 식품이 진짜 잘 돼 있더라고요. 그 전자레인지 부탁해요 이거를 징 시테구다사이라고 하던데 <laughs> 일본어로. 이 전자레인지 돌아가는 소리가 징이잖아요. 그래서 징 시테구다사이 이렇게. 요즘 일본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 아직 아 너무 부족해가지고. 근데 수업 잡-, 계속 받고 있고 잡고 있고 타로 형이랑 계속 일본어로 얘기하려고 하고 항상 일본 그 타로 형이랑 얘기할 때 아 니혼고데 시, 니혼고데 하나시테 구다사이 이렇게 일본어로 말해주세요. 약간 이렇게 일본어로 자꾸 대화하려고. 왜냐면 일본어 공부하면 좋으니까. 근데 영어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진짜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음, 지금 몇 분 했지? 어, 몇 분 했지? 어, 거의 이십칠 분. 지금 몇 시지? 여러분, 이제 곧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이잖아요. 저녁 맛있는 거 챙겨 드시고, 음, 잠도 잘 주무세요. 저녁 맛있는 거 챙겨 드시고, 저도 이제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진짜 오늘 생일 축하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있을 저희 활동도 많이, 저의 활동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어, 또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계속 찾아뵐 테니까, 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안녕. 저 이만 가볼게요. 밥 잘 챙겨 먹고, 안녕.